할렐루야. 열왕기상 팔 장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 열왕기상 팔 장은 성전 낙성식입니다. 하나님 앞에 이 성전을 돌려드리는 어, 그런 예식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우리의 몸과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것임을 알고 우리는 날마다 돌려드려야 하고, 특별히 교회가 하나님의 것임을 알고 하나님의 것으로 돌려드려야 하고, 특별히 모든 인생 또한 하나님의 것임을 알고 하나님 앞에 내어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날마다 세상은 자기가 주인인 양 돌아가고 악한 것들은 그것을 자기가 주인인 것처럼 다스리고 끌고 가려고 하고 흑암의 권세로 가려고 하는데, 우리는 이것이 항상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고 하나님께로 돌려드리는 습관, 그래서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맡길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을 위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싸우는 그것이 우리의 사명인 줄 알고 날마다 빛으로 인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팔 장 일 절에 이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윗성 곧 시온에서 메어 올리고자 하여 이스라엘 장로와 모든 지파의 두목 곧 이스라엘 자손의 족장들 예루살렘 자기에게로 소집하니 했습니다. 언약궤를 가지고 와서 이 성전을 지었는데 거기에 이제 언약궤를 넣고 그 다음에 낙성식을 하는 겁니다. 이제 이것이 하나님의 전입니다. 이렇게 앞에 돌려드리는 거죠. 이 전을 돌려드릴 때 구 절에 보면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저희와 언약을 세우실 때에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했습니다. 자, 이 성전은 완전히 새롭게, 새롭게 다 지었죠. 안에 있는 기구들이나 어, 물두멍이나, 물두멍이 없고 이제 바다나 이제 이러한 모든 것들, 어, 이 모든 것들이 다 새롭게 다 지어졌는데 이 언약궤는 여전히 그대로 있는 겁니다. 사백팔십 년이 지났다. 사백팔십 년 동안 하나님 그들과 함께 하셨음을 상징하기도 하고, 근데 그 언약궤 안에도 뭐가 있느냐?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다. 두 돌판이 여전히 있다는 거죠. 두 돌판은 하나님의 언약을 얘기하는 것이고, 이 언약이 변질된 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이 이 언약을 제대로 못 지켰기 때문에 하나님 새로운 언약을 주신 거죠. 그래서 이 언약은 뭘 말하냐? 하나님의 약속을 얘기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약속은 또한 뭘 얘기, 말, 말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여전히 변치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언약이 변했느냐, 언약이 옛 언약과 새 언약으로 이렇게 변했느냐, 변질된 게 아닙니다. 원래 하나님의 약속은 여전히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첫 아담에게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먹지 마라, 따먹지 마라, 먹는 정녕 죽으리라 했던 그 언약이 변질됐냐? 변질 안 됐습니다. 그럼 하나님은 그 언약을 통해서 그러면 아담을 죽이기 원하셨냐? 그 언약의 목적을 우리가 봐야 되는 거죠. 하나님과 영원히 사는 것, 나와 함께 영원히 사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목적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인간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와 같이 되었다. 그래서 너희를 어, 영원히 살지 못하게 내어 보내겠다 해서 두루도는 화염검으로 막고 그들을 쫓아냈죠. 그렇지 않았다면, 그 언약을 어기지 않았다면 영원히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 목적, 하나님의 목적은 영원히 사는 데 있는 겁니다. 언약을 세우는 것이 너희가 이렇게 하면 죽을 것이다. 어? 법을 어기면 몇 년형을 당할 것이다. 그러니까 법이 문제냐? 아니죠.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이, 그렇게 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형벌을 정해놓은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법은 우리를 살리기 위한 것이지 우리를 죽이기 위한 게 아니다는 거죠. 그게 원시 율법이 납니다. 이 원시 율법도 마찬가지로 우리를 죽이려 하는 것이 아니라 살리는 것이고, 또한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주셔서 우리에게 그 율법을 지키게 하셨는데, 이 율법 또한 우리를 살리는 방법에 우리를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 들어와서 살리게 하는 것입니다. 오직 우리는 뭐로 사느냐? 오직 말씀으로만 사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오셨는데 뭘 지키느냐? 하나님의 말씀 온전히 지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율법을 온전히 이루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뭘 받았느냐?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가 이 율법을 다 지키지 못했지만 다 지킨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킨 그 공로를 예수 그리스도를 덧입음으로 말미암아 얻게 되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변질되고 하나님의 언약이 변질된 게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이 율법을 이미 이루셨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가 이루어야 될 율법, 그것은 구, 구약이고요. 그렇죠? 옛 언약이고, 우리가 이루지, 이루어야 될 이 율법을 그리스도께서 이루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그리스도의 공로를 덧입으면 구원을 얻는다. 그러니까 이 언약이 변질됐냐? 변질된 게 아니죠. 이게 바뀐 게 아니죠. 여전히 하나님 우리를 살리기 원하신다라는 거죠. 우리가 이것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는데, 우리가 특별히 뭘 끝까지 붙잡고 가야 되냐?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성전을 아무리 잘 지어도 뭐가 있어야 되냐? 반드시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십 절에 제사장이 성소에 나올 때에 구름이 여호와의 전에 가득하매, 십일 절 제사장이 그 구름으로 인하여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전에 가득함이었더라 했습니다. 자, 여호와의 영광이 가득했다. 이 낙성식을 통해서 여호와의 영광이 가득했다. 하나님께서 거기 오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거기 임하셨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성전의 주인이 누구냐? 하나님이라는 거죠.
우리가 이것을 하나님 앞에 돌려드리고 이곳이 하나님의 전입니다 할 때에 이 전의 주인이 누가 돼야 되냐? 하나님이 돼야 되는 거죠. 근데 우리는 아, 이거 하나님의 전입니다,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하고 어, 드리고 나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 내가 주인 되고, 어, 목사가 주인 되고, 당회가 주인 되고, 성도들이 주인 되고, 그 성도들이 교회의 주인입니다 착각하고 있어요. 성도들은 교회의 구성요소입니다. 교회의 주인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죠. 왜 그런 착각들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희한한 생각들을 하죠. 자신들이 믿고 있는 하나님은 잊어버리고 자기들 생각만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돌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것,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 성전임을 늘 기억하고 주의 전에 나와 엎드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두 번째로 이십 절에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도다. 내가 여호와의 하신 대로 내 부친 다윗을 대신하여 일어나서 이스라엘 위에 앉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전을 건축하고 내가 또 그곳에 우리 열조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저희와 세우신 바 여호와의 언약 넌궤를 위하여 한 처소를 설치하였노라 했습니다. 또 이십사 절에 보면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비 다윗에게 하신 말씀을 지키사 주의 입으로 말씀하신 것을 손으로 이루심이 오늘날과 같으니이다 했습니다. 솔로몬이 낙성식에 나와서 백성들 앞에 서서 얘기를 하는데 계속 뭘 얘기하느냐? 내가 왕이 되었고 다윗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 성전을 지었다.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뭐라고 하냐면 나를 왕으로 세우신 것도 하나님이시고 이 성전을 짓게 하신 것도 하나님이시고 이 성전을 이루시도다. 누가 이루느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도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그냥 어, 머릿속에 있는 존재로, 그냥 지식에 속한 존재로, 그냥 글 속에 있는 존재로, 그냥 생각 속에 상상하는 존재로 그렇게 여기는 것이 아니고 실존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이루셨다. 백성들이 이것을 아로새기고 어, 레바논 백향목을 수운해 오고 돌을 뜨는 자, 돌을 조각하는 자, 놋을 어, 새겨 만드는 자, 놋장들을 세웠지만, 그래서 이 성전을 어, 아로새기고 건축했지만 내가 왕으로 선 것도 아니고 내가 선 것도 하나님께서 세우셨고 이 성전을 지은 것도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루셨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하지 않았다면 아무것도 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모든 공로를 하나님께 돌렸다는 겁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이 하나님을 인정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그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이루심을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세 번째로 사십일 절에 보시면 이 이후로 이제 솔로몬이 하나님의 응답을 듣고 기도하는 부분들이 나오는데, 계속해서 뭐 무슨 기도를 하느냐, 이 백성이 어떠한 일을 당하거나 어, 끌려가거나 또한 범죄하거나 기근과 어, 어려움이 당, 당했을 때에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 이 성전을 향해서 엎드리면 하늘에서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를 하는데, 특별히 사십일 절 보시면 특이한 부분이 있습니다. 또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 속하지 아니한 자, 곧 주의 이름을 위하여 먼 지방에서 온 이방인이라도 했습니다. 이방인에 대한 언급이 있습니다. 사십일 절에 저희가 주의 광대한 이름과 주의 능한 손과 주의 펴신 팔의 소문을 듣고 와서 이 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성전은요, 이스라엘 백성의 생각에서는 우리 성전이고 우리 전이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이게 솔로몬이 기도할 때 뭐라고 하냐, 이방인들이, 그들이 이방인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의 이름을 듣고 하나님의 영광을 듣고 하나님의 소식을 듣고 나와서 엎드리면 그것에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했습니다. 사십삼 절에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무릇 이방인이 주께 부르짖는 대로 이루사 땅의 만민으로 주의 이름을 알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경외하게 하옵시며 또 내가 건축한 이 전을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줄을 알게 하옵소서 했습니다. 이스라엘처럼, 이스라엘 백성처럼 그들도 똑같은 권세를, 권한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엎드리고 기도할 수 있도록 해주시옵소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는요, 열려 있어야 돼요. 누구나 올 수 있고 누구나 나와서 엎드리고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것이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교회의 문을 잠그는 걸 이해를 못해요. 어렸을 때부터 그런 상처가 있어요. 교회 문을 왜 잠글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문을 왜 잠글까? 이런 생각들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야 합니다. 누구나 나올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누구나 이 성전 앞에, 성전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다라는 거죠. 근데 특별히 그들이 돌아올 때, 그들이 나와서 하나님 찾을 때 뭘 하게 하느냐? 회개를 해야 되는 거예요. 회개를. 사십육 절에 범죄치 아니하는 사람이 없사오니 했습니다. 사실은 이 팔 장의 핵심은 이거예요. 범죄치 아니한 자가 없사오니 저희가 주께 범죄함으로 주께서 저희에게 진노하사 저희를 적국으로 붙이심에 적국이 저희를 사로잡아 온 거를 물러나고 적국의 땅으로 끌려, 끌어간 후에 했습니다. 물론 이제 하나님 앞에 범죄해서 흉, 흉년이나 기근이 들기도 하고 온역이 임하기도 하고 재앙이 임하기도 하고 어려움이 당하기도 하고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그들이 범죄함을 깨닫기도 하고. 근데 결론이 뭐냐? 범죄했을 때 주께 범죄함을 인정하고 사십칠 절에 저희가 스스로 사로잡혀간 땅에서 깨닫고 그 사로잡힌 땅, 자의 땅에서 돌이켜 주께 간구하기를 저희가 범, 우리가 범죄하여 패역함을, 패역을 행하며 악을 지었나이다 하며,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전에 회개하면 들어주시옵소서 하는 겁니다. 교회는요, 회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걸 자꾸 잊어먹는데요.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자꾸 잊어먹어요. 그래서 교회는 의로운 사람이 나오고 착한 사람이 나오고 믿음 있는 사람이 나오고 신앙 좋은 사람이 나오고, 천만의 말씀. 교회는요, 죄인이 나오고요, 병자가 나오는 것이 교회입니다. 우리가 이걸 자꾸 잊어먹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고 저 사람 죄인인데, 저 사람 범죄자인데, 저 사람이 어떻게 교회에 나오겠냐. 천만의 말씀이에요. 교회는 죄인이 나와야 되고 범죄자들이 나와야 되고 병자들이 나오는 것이 교회다라는 겁니다. 교회는 누구에게나 열려 있어야 하고 그 죄인들이 나와서 회개하는 곳이 교회다. 그래서 우리가 이 회개하는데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는데 쓰임받고 또한 우리도 하나님 앞에 늘 엎드려서 이 회개할 수 있는, 우리의 죄를 내어놓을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오십팔 절에 우리의 마음을 자기에게로 향하여 그 모든 길로 행하게 하옵시며 우리 열조에게 명하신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키게 하시기를 원하오며 여호와의 앞에서 나의 간구한 이 말씀을 주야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있게 하옵시고 또 주의 종의 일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날마다 당하는 대로 돌아보사 이에 만민에게 여호와께서만 하나님이시고 그 외에는 없는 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육십일 절 그런즉 너희 마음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와 화합하여 완전케 하여 오늘날과 같이 그 법도를 행하며 그 계명을 지킬지어다 했습니다. 여호와께서만 하나님이시고, 자, 결국 결론의 목적이 뭐냐? 여호와가 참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는 것이 목적이다라는 겁니다. 교회의 최종 목적은요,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는 것이 목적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하는 게 목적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우리 삶의 목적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자랑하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 되어야 합니다. 근데 인생의 목적들이 자꾸 뭐가 되냐? 자기를 사랑하고 자기를 높이는 데 목적이 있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목적은 자꾸 사라져가는 겁니다.
성전을 건축해서 성전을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솔로몬이 마지막으로 뭐라고 하느냐? 여호와께서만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만 찬양하기 원합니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성전이 성전되어진 것, 큰사랑교회가 큰사랑교회 되어진 것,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서 있는 것, 목적이 뭐냐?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겁니다. 우리의 필요를 공급받고 내가 내게 필요한 것들을 어, 즐기고 세상에 영광을 얻고 천만의 말씀. 인생의 인생된 목적이 뭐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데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이것을 잊어버리면 성도됨을 잃어버린 것이고, 이 교회가 이것을 잊어버리면 교회됨의 목적을 잊어버린 겁니다. 우리의 최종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것이다. 늘 이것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